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는 이 세상의 죄를 사하시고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은 죄의 삯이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하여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지고 원수가 되어서 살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셔서 죄값을 치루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히 함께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예언의 말씀을 따라 이 세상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승천하신 예수님은 예언의 말씀대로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준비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20절로 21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의 몸도 영광의 몸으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법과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고 하늘에 속한 사람들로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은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는 사람은 기도하고 깨어서 하늘의 시민권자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시험이 있을 거라고 말해주는 것은 평소에 미리 잘 준비해서 좋은 성적을 얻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한 일들을 미리 알게 하시는 것도 우리가 잘 준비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칭찬받고 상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